오늘은 대명사 출제 포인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대명사는 앞에 있는 명사를 대신 받는 명사죠. 일단 대명사 문제를 푸는 방식. 일단 보기를 보고 대명사 문제임을 확인한다. 그리고 대명사는 기능어기 때문에 해석이라기보다는 앞에 있는 명사가 단수인지 복수인지 그런 걸 보는 게 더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기능을 따져본다. 단수인지 복수인지. 또 대명사의 종류를 인식한다. 대명사라면 사람을 지칭하는 인칭 대명사, 또 수를 보여주는 뭐 지시 대명사, 이건지 이것들인지 저건지 저것들인지 이런 식이죠. 또 부정 대명사는 부정탄다가 아니고요. 정해져 있지 않은 대명사 있잖아요. 무언가 이런 거, something 이런 거 있죠. 또 상호 대명사는 서로 하는 거죠. each other. 이렇게 대명사의 종류를 따져 보시기 바랍니다. 그 대명사의 종류에 따라 출제 포인트를 맞춰서 정답을 골라주면 되겠죠. 그러면 실제 문제로 어떻게 해야 할지 좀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역시나 보기 보니까 대명사 문제입니다. 대명사 문제라면 어, 우리 종류를 인식해야 되는데 얘는 인칭 대명사라 하죠. 인칭 대명사 중에서 이렇게 유일하게 명사 뒤에 올 수 있는 건 어, 이 herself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팁을 드릴게요. 이렇게 self로 끝나는 것만 부사가 될 수 있거든요. 부사 강조용법이 될 수 있거든요. 제가 증명해 보이겠습니다. 원래 문장에선 부사가 없어도 전혀 문장에 문제가 없어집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부사가 없어져도 전혀 문제가 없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얘가 정답이죠? 이 빈칸을 없애볼게요. 없애면 어, 문장에 전혀 문제가 없어요. Miss Ellen plans to organize the monthly meeting. 전혀 문제가 없죠. 어, 이러면 부사가 정답이라는 걸 이제 반증하는 거죠. 정답은 강조용법의 herself가 되겠고요. 여자 한 명이니까 딱 성별수도 일치하죠. 재귀대명사의 강조용법이었습니다. 다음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를 보면 지시 대명사도 있고요. 뭐 소유격도 있고요. 어, 심지어 소유 대명사도 있고요. 여러 가지 섞여 있는 대명사 문제예요. 근데 이 대명사라면 단수 복수가 굉장히 중요하다 그랬는데 지금 단수 취급하고 있죠. 그래서 these는 탈락이고요. 다음 소유격 뒤에는 무조건 명사가 있어야 되니까 their 이것도 탈락이고요. 둘 중에 하나인데 지금 해석상 좀 우리의 것이 없었죠. 해석상 앞에 있는 내용을 통째로 대신 받을 수 있는 this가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해석을 해볼게요. 공장은 엄청난 쓰레기를 만들어낸다. 그리고 이건, 이 사실은, 위에 이 문장 사실은 엄청난 문제다. 괜찮죠? 그래서 and this is a major cause of pollution이 되겠습니다. 이해하셨죠? 오늘 대명사는 앞에 있는 명사 보는 게 중요하다는 거를 깨달으면서 오늘 대명사 포인트를 맞춰보겠습니다.